다음은 레이븐힐의 전기 In Light of Eternity에 소개된 레너드 레이븐힐의 생애와 그의 기도에 관한 내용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는 오직 한 번 살며 그 한 번의 삶이 곧 끝날 것입니다. 오직 주님을 위해 산 시간만이 영원합니다. 내 생명의 램프가 오직 주님만을 위해서 타올랐다면 나는 얼마나 기쁘게 죽을 수 있겠습니까? 그의 회심과 청년기. 그의 전기를 집필하면서 레너드 레이븐힐의 삶을 되돌아본 것은 진정으로 감동적인 작업이었습니다. 어떤 기준으로 보든지 그는 놀라운 삶을 살았고 주목할 만한 사역을 했습니다. 그는 매우 독특한 사람이었고 하나님께서 이십 세기에 놀랍게 사용하셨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십오 세 때 자신에게는 없는 영적인 생명이 자신의 아버지에게 있는 것을 보고 영향을 받아서 회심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죄를 깨닫게 되었고 주님께 부르짖기 시작하여 만 십오 세 때 회심했습니다. 그 후 그는 복음 전도와 개인 전도, 진지한 기도를 하기 시작했고 진지한 기도 모임에 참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Holiness 그룹에 참여했습니다. 그것은 카리스마틱이 아닌 성결 운동 그룹이었습니다. 이때가 천구백이십이 년경인데 오순절 계통에서 부흥운동이 일어났던 시점이었습니다. 그들은 방언을 하지 않았지만 아주 진지하게 하나님을 추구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거룩한 순회 전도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영국을 도보로 횡단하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집회용 천막을 실은 마차를 밀고 다니면서 영국을 종으로 횡으로 가로질러서 전도 여행을 수행했습니다. 그래서 어느 마을이나 도시에 도착하면 천막을 치고 밤 열 시부터 집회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다섯 명 또는 여섯 명의 남자들이 작은 배낭을 메고 어느 마을에 가서 이, 삼 주 동안 머물면서 전도했습니다. 때로는 두세 달 동안 연장 집회를 가졌습니다. 그들의 설교는 영국 북부와 웨일즈 지방을 위시하여 영국 각 지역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레너드는 이십삼 세 때 순회 전도단에 가입했습니다. 그는 천구백삼십 년에서 사십 년까지 약 십 년간 그 사역에 헌신했습니다. 그때 그의 나이 이십삼 세에서 삼십삼 세까지였습니다. 그는 매우 강력하고 열정적이고 용기 있고 두려움 없는 복음 전도자로 알려졌습니다. 어떻게 해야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이 그가 회심하지 않으면 지옥에 갈 것이라는 위험한 진실에 직면하겠습니까? 그들에게 경고해야 합니다. 그리스도가 내가 필요한 전부라고 말할 수 있는 유일한 순간은 그리스도가 내가 가진 전부인 삶을 내가 살 때입니다. 그의 아내 마르다는 아일랜드 출신인데 천구백오십 년도에 그는 아내와 함께 아일랜드주로 이주했습니다. 그의 나이 사십삼 세 때였습니다. 레너드가 불타는 건물에서 탈출해서 뛰어내렸는데 이때 그는 몸의 일곱 군데에 심각한 골절상을 입었습니다. 그 부상을 치유하고 쉬기 위해서 아내의 고향인 아일랜드로 간 것입니다. 그는 다리, 발, 목 부상을 입어서 이, 삼 년에 걸친 요양 끝에 회복되었습니다. 의사는 제게 십일 년 정도가 지나면 당신은 마비와 신체장애로 발, 다리, 목 골절로 쓸모없는 사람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말대로 제가 쓸모없는지는 몰라도 저는 아직도 견디며 건강하게 살고 있습니다. 그는 영국과 웨일즈에서 자신이 설교하는 곳에 일어나는 진정한 부흥을 경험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각성했고 집회는 때로는 석 달 동안이나 계속 지속되었습니다. 때로는 한 마을에서 삼 개월 동안이나 계속 집회를 가졌는데 수백 명이 진정으로 회심했고 그 지역 교회 전체가 새롭게 다시 태어났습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 가운데 살아가는 유일한 승리의 비결은 개인적인 경건의 시간입니다. 매일 주님을 경배하고 높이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섬김보다 헌금보다 주님을 높이고 경배하고 사랑하고 주님의 발밑에 앉아 말씀을 듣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의 기도의 삶. 그는 기독교인으로 살아가는 초기부터 기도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매일 몇 시간씩 개인적으로 또는 다른 사람과 함께 기도했습니다. 전에도 많이 말했지만 오늘 아침 제가 다시 말하겠습니다. 자신이 하고 있는 기도보다 더 위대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은 없습니다. 신자는 자기가 하고 있는 기도만큼만 위대한 삶을 살아갑니다. 눈에 보이는 삶과 사역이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 금은 보석과 풀, 집, 나무의 차이를 아십니까? 풀, 집, 나무는 땅 위에 있어서 금방 눈에 띄지만 금은 보석은 땅 밑에 있어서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 사람들의 눈에 보이는 여러 가지 거창한 사역을 하고 있어도 만약 사람들 눈에 보이지 않는 기도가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그것들은 결국 재가 되고 말 것입니다. 아무것도 남지 않게 됩니다. 우리는 부흥, 치유, 기적을 추구합니다만 그런 것들보다 우리는 먼저 주님 자체를 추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가질 수 있다면 우리가 필요한 모든 것, 부흥과 치유, 기적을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부흥, 치유, 기적을 먼저 추구하면 어쩌면 주님의 임재가 빠진 이상한 추구가 될 수도 있습니다. 부흥이란 주님이 오시는 것입니다. 주님이 임재하시는 것입니다. 천구백오십팔 년에 영국보다 미국에서 더 많은 문이 열리자 레이븐힐은 아들과 아내와 함께 미국으로 이주해옵니다. 그래서 천구백오십팔 년 여름 미네소타주 미네아폴리스로 이사를 합니다. 그의 능력 있는 설교, 성령의 강한 임재로 인해 그의 설교는 회중들을 꿰뚫고 사로잡았습니다. 토저는 레이븐힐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의 설교를 들으면 그를 사랑하든지 아니면 증오하든지 둘 중 하나의 반응을 나타내게 됩니다. 아무도 어중간한 태도를 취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설교는 사람들의 양심을 겨냥한 것으로서 사람들의 심장을 찔렀고 유죄 선고를 내렸습니다. 그는 너무 열정적이어서 미지근한 자들은 견디기 힘들었습니다. 그는 그저 정보를 제공하지 않았고 예언적이고 강렬하게 사람들의 양심을 겨냥한 설교를 했습니다. 그의 설교를 들으면 하나님의 임재가 강하게 역사했습니다. 그는 촌절살인적인 짧은 불화살 같은 경구로 유명했습니다. 우리는 귀에 달콤한 말을 좋아하는 시대에 살고 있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사용할 설탕을 주시지 않았습니다. 그는 사람들을 진리로 강타하기 원했습니다. 사람들을 깨우고 흔들고 일어나게 하기를 원했습니다. 지옥에 가는 길은 수백만 가지가 있지만 거기서 빠져나오는 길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성도들이 천국에서 끊임없이 존귀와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어린 양을 찬양하고 있다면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은 지옥에서 여름은 지나고 추수는 끝났는데 우리는 그듬 구원을 받지 못했네 라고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그는 기도 생활의 중요성을 실제 본으로 보여주었고 그 중요성을 설교했습니다. 기도는 비밀입니다. 여러분이 기도하겠다고 결단하면 마귀들이 결사적으로 방해합니다. 그래서 전화벨이 울리기 시작하고 방문객이 나타나서 설교 요청을 해오기도 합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당신의 교회는 싸늘하게 죽어 있는데 왜 다른 교회에 가서 부흥회를 인도합니까? 그건 난센스입니다.
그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복음과 설교를 아주 심각하게 받아들였습니다. 이 땅에서 잠 못 이루는 하룻밤을 갖는 것이 지옥에서 수백만 년을 불면의 밤을 보내는 것보다 낫습니다. 라고 설교했습니다. 레이븐힐은 전기 작가인 내게 이런 기준을 세워주었습니다. 그는 설교자가 어떻게 설교해야 하는지 가르쳐 주었습니다. 어리석고 쓸모없는 잡담 없이 육적인 오락 없이 인기를 끌려고 하지 않고 재미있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오락은 마귀가 주는 것으로서 진정한 기쁨의 대용물이라고 믿습니다. 즉, 주 안에서 더 많은 기쁨을 누리는 사람일수록 오락이 덜 필요해집니다. 주님이 제게, 주님이 제가 필요한 전부입니다. 라고 고백하면 당신은 모든 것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가장 친한 친구가 당신을 광신자라고 할 것입니다. 친절하고 사랑이 많은 것은 누구나 좋아하지만 거룩하고 열심을 품게 되면 사람들은 즉각 거부 반응을 나타냅니다. 그는 좋은 책과 또한 독서에 관한 굉장한 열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것이 성경을 대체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는 매일같이 성경을 몇 장씩 읽으며 묵상하고 그 말씀을 먹었습니다. 그것은 설교의 재료를 얻기 위해서가 아니었습니다. 그가 설교할 때는 자신의 경건한 삶이 배어나왔습니다. 흘러 넘쳤습니다. 어떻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 교회에 앉아 있으면서 불이 붙지 않을 수 있습니까? 기독교를 사람들이 거부하는 이유는 저울에 달아보니 그게 부족하고 함량 미달이라서 거부한 것이 아니라 저울에 달아봤더니 어렵고 힘들다는 결론이 나서 거부당했습니다. 폴 워셔는 설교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설교자에게 일어날 수 있는 최악의 사태는 설교가 세련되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은 설교자에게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 제가 레너드 레이븐힐에 관해 할 수 있는 말은 죽어있는 칼빈주의자 스물 명보다도 레이븐힐 한 사람을 선택하겠다는 것입니다.
제가 레너드 레이븐힐에 관한 한 가지 아는 것이 있습니다. 레이븐힐은 위험한 인물, 인물입니다. 그는 위험한 사람이었습니다. He was dangerous. 레이븐힐은 설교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지금 교회는 가장 많은 장비를 갖추고 있지만 가장 능력을 갖추고 있지 못합니다. 아무도 레이븐힐처럼 설교할 수 없습니다. 아무도 스펄전이나 마틴 로이드 존슨처럼 설교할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레이븐힐의 삶을 통해 우리가 취할 것이 있으며 우리는 그것을 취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것들이란 다음과 같습니다. 생명에 대한 그의 관점, 영혼에 대한 관점, 하나님에 대한 진지한 태도, 또한 신자의 삶에 대한 진지한 태도, 경건하고 훈련된 매일의 삶, 기도의 삶입니다. 그는 매일 여섯 시간씩 기도했습니다. 그는 연구보다도 기도를 많이 한 내가 아는 유일한 사람입니다. 그는 매일 열두 시간 내지 열세 시간씩 기도하며 연구했습니다. 주일을 빼놓고는 매일 그렇게 했습니다. 신자가 그렇게 시시껄렁하게 사는 이유는 하나님이 누군지 몰라서입니다. 우리는 그분에 관해 그저 지식적으로만 알고 있습니다. 주님이 왜 이 땅에 오셨습니까? 죄인을 구하러 오시기 위해서라고만 예수님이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에게 아버지를 알려주시려고 오셨습니다. 온 세계에서 저를 찾아옵니다. 왜 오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맨 처음으로 이렇게 묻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을 아십니까? 저는 신학학위를 갖고 있는데요. 제가 그걸 묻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가장 마지막으로 주님의 임재를 체험한 적이 언제입니까? 그게 아주 오래되지 않았습니까? 당신이 그분의 임재 앞에 압도되어 완전히 바닥에 엎드린 때가 언제입니까? 그분의 위험함 앞에서 말을 잃어버린 적이 언제입니까? 그의 경건의 생활, 말씀에 대한 그의 헌신, 기도의 훈련은 우리에게 위대한 모범입니다. 우리 모두 그의 본을 받고 따라야 합니다.
밤 두세 시까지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오셨습니다. 그렇게 부흥은 일어납니다. 주님이 임하시는 것은 시간표를 짜서 미리 계획할 수 없습니다. 언제, 어떻게 임하실지 우리가 모르기 때문입니다. 주일날 부흥회를 연다고 광고하고 실제로 부흥회를 끝내는 식은 어리석은 짓입니다. 감히 누가 성령님께 부흥 달라고 명령을 내릴 수 있습니까? 성령님은 우리가 계획한 시간에 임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성령님께 대해 민감함을 가져야 합니다. 레이븐힐의 전기 In Light of Eternity는 처음에 삼백 쪽을 예상했다가 자꾸자꾸 늘어서 이번 달에 인쇄에 들어가는데 사십 쪽의 사진까지 포함해서 모두 육백칠십이 쪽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그의 전기를 출판한 것은 하나님께서 다음 세대에게 그의 삶을 널리 알리기 원하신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만약 이런 전기가 없다면 다음 세대가 레이븐힐에 대해 알고 있는 사실은 과거에 불같은 사람이 그렇게 설교했다는 사실 정도에 불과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삶 전체에 대한 기록은 이 세대와 다음 세대에 놀라운 영향력을 끼칠 것이라고 봅니다. 레이븐힐은 설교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내가 가장 원하는 것 중 한 가지는 사탄이 가장 두려워하는 사람 열 명 중에 제가 한 명이 되는 것입니다. 사탄이 예수도 내가 알고 레이븐힐도 내가 안다고 말하기를 제가 원합니다. 만약 사탄이 예수도 내가 알고 바울도 내가 아는데 너는 누구냐라고 내게 말한다면 그건 정말 불행한 일입니다. 한 구루가 있는데 매일 점심시간마다 이천 명의 젊은이들이 그의 주위로 모여든다고 합니다. 그 중에 어떤 이들은 제가 당신에게 일 년간 배울 수 있을까요? 라고 묻기까지 합니다. 어떻게 불신자 구루에게 이단 사슬을 가르치던 자가 수천 명의 사람을 끌어모으는데 하나님을 추구하는 사람은 그렇게 할 수 없습니까? 바울은 내 설교는 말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을 드러내는 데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영혼의 관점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오늘 어디에 있습니까?